안녕하세요. 유리센 일본어 최일입니다. 마구로센세의 여행 일본어 마스터. 이번 영상에서 학습할 내용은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인사말입니다. 교재 십 페이지에서부터 십이 페이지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교재 십 페이지의 첫 번째 인사말부터 살펴볼게요. 처음으로 보실 인사말은 안녕하세요에 해당하는 こんにちは입니다. こんにちは라고 인사했을 때 상대방도 역시 똑같이 こんにちは 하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일본어 인사말은 아침, 점심, 저녁 인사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인사말은 낮 시간대에 안녕하세요에 해당하는 인사말이고요. 아침 시간대에 사용하는 인사말은 오하요고자이마스라고 합니다. 제가 써드릴게요. 아침 시간대에 이렇게 오하요고자이마스라고 인사하면은 상대방도 역시 똑같이 오하요고자이마스라고 답하면 돼요. 그리고 이 고자이마스를 생략하고 오하요까지만 사용하면은 편한 사이에 가볍게 쓸 수 있는 인사말입니다. 자, 그리고 점심시간, 낮 시간대 사용하는 인사말은 곤니치와 사용하시면 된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는 해가 진 다음에 저녁 시간에 사용하는 인사말입니다. 저녁 시간에는 곤방와라고 인사하면 됩니다. 이것도 제가 써드릴게요. 곤방와 하고 인사하면은 상대방도 역시 똑같이 곤방와라고 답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세 가지 인사말 두 번씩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하요 고자이마스, 오하요 고자이마스, 곤니치와, 곤니치와, 곤방와, 곤방와. 네, 좋습니다. 다음은 누군가를 불러 세울 때 말을 걸기 전에 저기요, 저기 실례합니다 할 때 있잖아요. 그때 사용하는 말이에요. 아노, 스미마센 이라고 하면 됩니다. 이때 아노라는 말이 저기, 저기요에 해당하는 말이고요. 스미마센이 실례합니다에 해당하는 말인데요. 이 스미마센은 일본어에서 정말 활용도가 높은 인사말이에요. 지금처럼 실례합니다의 의미로도 쓸 수 있지만 감사합니다라고도 할 수 있고요. 죄송합니다라고도 사용할 수 있는 인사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알아두면 굉장히 다양한 상황에서 얼마든지 써먹을 수 있겠죠. 아노 스미마센, 이때는 저기 실례합니다니까 조금 더 사람을 불러 세우는 느낌으로 하면 되고, 감사합니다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좀 더 억양을 밝게 하시면 되고, 죄송합니다를 할 때는 좀 더 미안한 마음을 담아서 이야기하면은 다 그 의미가 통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상대방은 우리말 네에 해당하는 はい라고 답하면 될 겁니다. 역시 두 번씩 따라해 볼게요. あの、すみません。あの、すみません。はい。はい。 네, 다음은 감사합니다 라는 인사말이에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라고 하면 됩니다. 이때도 ございます를 생략하고 ありがとう까지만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좀 더 편한 사이에 사용하는 가벼운 인사말이 되는 거예요. 어, 우리말로 하자면 고마워 정도의 느낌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거에 대한 답변은 천만에요에 해당하는 どういたしまして라고 하셔도 되는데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도 감사합니다 라고 했을 때 천만에요 라고 답하는 것보다는 아, 아니에요. 아이, 뭘요? 이러잖아요. 일본어도 똑같습니다. 우리말 아니에요, 아닙니다에 해당하는 이예를 사용하셔도 돼요. 자, 그럼 각각의 인사말을 두 번씩 따라해 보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どういたしまして。どういたしまして。いいえ。いいえ。 네, 이번에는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스미마생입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더 미안한 마음을 담아서 말하면 됩니다. 그래서 스미마생 이 정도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답변은 아, 괜찮아요. 별거 아니에요 라는 의미로 다이조부 데스를 사용하면 됩니다. 자, 두 번씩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미마생, 스미마생, 다이조부 데스, 다이조부 데스. 다음은 처음 만났을 때 사용하는 인사말이에요. 처음 뵙겠습니다에 해당하는 하지메마시테를 사용하면 됩니다. 역시 상대방도 똑같이 하지메마시테라고 답변하면 됩니다. 두 번씩 따라해 볼게요. 하지메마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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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메마시테. 다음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라는 표현인데요. 굉장히 관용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도우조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도우조는 우리말의 아무쪼록, 부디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요로시쿠라고 하면은 잘 또는 좋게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오네가이시마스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오네가이시마스는 우리말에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해요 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 말만 잘 알아두셔도 일본에 여행 가셔서 뭔가 요청하거나 요구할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제가 꼭 외우라고 말씀드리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이 문장 두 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도우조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이렇게 말했을 때 상대방은 어떻게 답하면 될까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저야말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는 앞에 봤던 문장에 그대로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를 가져오면 되고 저야말로에 해당하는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치라코소라는 말을 사용해요. 이때 고치라는요, 이쪽이란 의미예요. 그리고 코소는 뭐뭐야 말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이야 말로라는 의미인데 저야말로, 이쪽이야 말로로 고치라코소를 사용하는 거예요. 자, 이 문장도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고치라코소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고치라코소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네, 이번에는 밥 먹기 전에 잘 먹겠습니다 라고 인사하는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는 이타다키마스 라고 합니다. 이때 상대방이 도조 고유끄리 라고 하는데요. 자, 도조는 아무쪼록 부디라고 했죠. 그리고 고유끄리의 유끄리라는 표현은 천천히 또는 느긋하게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도조 고유끄리라고 하면은 천천히 맛있게 드세요. 뭐 또는 느긋하게 즐기세요 라는 관용적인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두 인사말도 각각 두 번씩 따라해 보세요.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도조 고유끄리, 도조 고유끄리. 다음은 밥을 다 먹은 다음에 잘 먹었습니다 라고 인사하는 거예요. 고치소사마데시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때 고치소사마까지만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잘 먹었어 정도 느낌의 굉장히 가볍고 편한 인사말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 따라 해볼게요. 고치소사마데시다. 고치소사마데시다. 좋습니다. 이번 영상 학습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오늘 배운 문장을 반복 청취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댓글 확인하세요. 관련 영상에 대해서 링크를 걸어뒀습니다. 그리고 교재에는 좀 더 다양한 활용 단어와 응용 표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ではまた!